그러니까 지금 여러 명이 팀을 합해가지고 뭔가 작업을 하고 있죠. 우리가 심리학이라는 걸 보면은 운동 동기부여와 자기관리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뭔가 자기가 살을 빼고 싶다 그러면은요, 살을 빼고 싶다는 그런 욕망과 동기부여가 얼마나 잘 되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럼 살을 빼기 위해서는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걸 빼기 위해서 수없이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관리가 돼야 되거든요. 똑같습니다. 전도도 앞으로 우리가 밥 먹듯이 월 1일 전도라고 그러면은 상당히 쉽지 않은 거기 때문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밥 먹듯이 내가 동기를 부여하고 또 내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한번 혼자만 하지 마시고 팀을 이뤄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뭐냐 하면은요, 전도의 역할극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참어머님 말씀 따라서 월 1인 전도를 하기 위한 역할극 시간입니다. 실제 전도와 비슷한 상황을 연습하면서 더 나은 전도자로 성장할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뭐냐 하면요, 교회에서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해요. 편안하게 하기 때문에 별로 여러분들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죠? 자신감이 키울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한번 한 걸 가지고 주변 사람들이 피드백을 해줍니다. 이건 이랬어요. 저건 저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식구들의 조언에 따라서 자기가 잘못한 것, 자기 습관적으로 잘못된 것들이 고쳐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여러분 스타일대로 하는 거예요. 누가 한 걸 따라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강점을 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런 전도 역할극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이렇게 작업해 볼 수 있습니다. 전도 상황을 한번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는 건데요. 카페의 상황이라든가 또 길거리의 스트리트 전도, 길거리에서 만나는 거라든가 또는 지인들, 잘 아는 사람들 서로 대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작업도 한번 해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지만은 혹시 여러분 교회마다 시골 교회도 있고 도회지 교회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현장 상황을 만드시면 됩니다. 현재 저는 세 가지만 만들었어요. 카페, 길거리, 그 다음에 지인들. 이렇게 해서 카페에서 만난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자리를 같이 하면서 커피 자리 옆에 있으니까 참 커피 참 맛있게 참 이쁘게 마시네요. 그리고 접근한다든가, 그 다음에 상대방 얘기를 들어준다든가 이렇게 작업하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교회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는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길거리에서 만난 사람은요, 밝게 인사하면서 상대방 반응도 살피고, 그 다음에 필요에 따라서는 그 사람이 꼭 필요한 게 뭔가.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는요, 정성을 많이 들이고 천심원 철야정성을 많이 들이면은 사람을 척 만나면 그 사람한테 하는 말이 툭 튀어나올 때 그 툭 튀어나온 말이 그 사람을 콕 찌르게 됩니다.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 때 그 사람이 아, 내가 이 사람하고 무슨 얘기를 아무리 바쁘다 좀 해야겠구나, 이런 마음의 동기유발을 시키는 것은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 점을 놓치지 말으셔야 돼요. 그냥 전도하러 나갔다고 보따리 들고 나가서 사람 만나고 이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길에서 만난 사람도 바쁘면 인사하고 끝내지만은 그 사람 꿈에 내가 나타납니다. 또 하늘이 연기가 도와가지고 또 어디서 만나게끔 해줍니다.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경험해야 전도의 숙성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관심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디스크라든가 이런 검사하는 걸, 아, 저거요. 딱 5분만 같이 있으면은요, 정말 집에서 자녀들 키울 때, 남편하고 대화할 때 진짜 멋진 대화를 하고 사랑받는 아내가 될 수 있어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끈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길에서 만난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근데 불편해하면 마무리하세요. 깔끔하게. 예. 그 다음에 지인들한테는 평소에 가까우니까 이웃집에 가서 먹을 거 가지고 얘기하면서, 아, 내가 지금 여러 가지 많이 배웠는데 내가 어떤 능력을 받았어. 당신의 어려움을 풀어줄 수 있는 능력을 받은 그런 공부를 했기 때문에 혹시 나한테 어려운 얘기 좀 해줄 수 있나? 뭐 이런 식으로 대화하는 거죠. 이래서 전도 상황별로 대화 방법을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작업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세 개를 나눴지만은 실은 더 많이 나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하냐면요. 네 단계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역할과 상황을 정하는 겁니다. 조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세 가지 역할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교회에 맞게 전도자를 정하고 그 다음에 전도할 대상자를 교회 안에서 팀 안에서 정합니다. 그리고 실제 만날 수 있는 장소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대상자가 어떻게 반응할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실질적으로 그 똑같은 상황을 교회 안에서 연극을 하는 겁니다. 실제 역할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대화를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신앙 얘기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상대방 말을 잘 들으면서 공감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연습을 많이 할수록 정말로 실전에 들어가서 얘기가 쉬워지죠. 세 번째는 뭐냐 하면은 이렇게 얘기하고 대화하는 걸 보고 주변 사람들, 옆에 있는 팀이나 목사님이나 리더가 충고를 해준다거나 그 다음에 여러 가지를 고쳐줍니다. 이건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하면은 그거 알았습니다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다시 그 역할극을 해보는 거예요. 다시 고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까 말했죠. 동기유발시켜가지고 자기의 근력을 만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역할 진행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역할극의 기본 개요를 우리가 말한다면 진행하는 방법은요.
2, 3인이 1조로 구성한다고 했으니까는 팀이면 딱 좋습니다. 여러분이 소위 효정 관계 맺기 보고회를 끝났으면은 그걸 갖고 해도 되고, 또는 일요일 날 자 우리 전도하는 연습해 봅시다 그러고 예배 마치고 한 40분 정도 시간을 내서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진행 방식은 팀이 만들어 가지고 전도 상황을 재현해서 각자 역할을 맡깁니다. 그 다음 시간은요, 준비하는 거 한 5분 정도 하다가 역할극 시간은 한 10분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피드백을 한 5분 정도 해서 한 20분 정도만 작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역할 구성을 전도자나 대상자나 또 3명 같으면 그거를 이제 피드백을 해줄 수 있는 관찰자를 만들어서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시나리오나 또는 체크리스트 같은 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저렇게 하는 게 좋았을 뻔했어요 라고 하는 말을 작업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만날 시간이 없다면은 이런 줌 같은 그러나 또 톡방으로 들어와 가지고 작업을 할 수가 있겠다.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작업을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가 뭘 나누냐면요, 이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피드백을 꼭 해야 돼요. 대화 방법. 일상 대화에서 신앙 얘기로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매끄럽지 않다면 뭐가 매끄럽지 않았는지, 또 어떤 분들은 또 매끄럽게 진행하는 그런 분이 있어요. 제가 어저께 한번 시험해 봤는데 너무 잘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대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스터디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상대방 반응에 따라서 어떻게 내가 움직여야 되는지, 생각해야 되는지, 말을 해야 되는지, 이것도 벌어질 상황을 미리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해보는 거죠. 그 대처를 잘했는지 못했는지. 그 다음에 경청, 상대방 얘기를 얼마나 잘 들었는지, 그 들은 걸 어떻게 이해를 했는지 확인하고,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 내려서 아, 이건 안 돼, 그리고 가야겠어, 말하지 말아야겠어. 이건 에고가 나오는 거거든요. 에고가 안 나오게 스스로 본심으로서 본심끼리 대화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캐치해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전도자가 연습이고 역할이지만은 그 모습을 보고 표정이 얼마나 진지했는지, 진심을 담아서 하는지 안 하는지, 이것도 이제 우리가 평가를 해주면 됩니다. 예, 그래서 실제 전도를 준비하는 그 작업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서 연습을 한 사람들은 끝나고 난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제 외부에 나가서라든가 지인한테라든가 카페라서 할 작업을 하는 겁니다. 아니면 문효정 씨 나오십시오. 전도자.
네, 예, 전도자 이름은 안위전입니다.
안미정. 그러면 안미정이라는 분을 정하시고 효정팀 보고에서도 안미정, 안미정, 안미정하고 호명기도를 하지만은 천심원 기도 시간에도 계속 그 이름을 갖다 이제 호명기도를 했습니다.
위,
그렇죠? 예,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요, 천심원 정성을 들이고 그 마음을 준비하고 전도 자료를 모아야 되는데 안미경 씨에 대해서 아는 게 혹시 뭐 있으십니까?
예, 네, 있습니다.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아, 네. 어렸을 때부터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다가, 2년 전에 그, 뭐, 하나님이라고 하나요? 거기 성령을 받아가지고 본인의 사명을 느끼고 있는 분입니다. 뭔가 그 영적인 그 힐링을 하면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싶은 그런 그 꿈을 갖고 계시는 분인데요. 네. 그래서,
예, 그런 이제 그게 자료입니다. 그런 걸 갖고 있으니까 훨씬 더 그분 안에 뭔가 힐링을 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그 안에 본심은 살아계시거든요.
네,
근데 본심을 어떻게 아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이미 신앙은 있고 그 다음에 성령이 들어가 있지만은 그 성령의 인도하심이 어떻게 가는가 하는 것을 움직이는 거니까 이것들은 효정팀에서 그 전도 상대장의 상황을 얘기해주고 같이 기도를 부탁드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더 뜨겁고 더 힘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그분이 또 원하는 게 생길 겁니다.
네,
자, 세 번째는 효정팀을 실천하는 겁니다, 실제로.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사람을 갖고 아마도 문효정님께서는 본인의 효정팀 안에서 지금 그 사람에 대한 걸 이미 작업을 하고 계실 겁니다.
음.
이렇게 실질적으로 역학을 해보면서 실제 전도를 준비를 하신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기대가 효과가 나오냐면요. 자신감이 향상돼요. 많은 분들이 특히 일본 분들은 한국 분들한테 다가갈 때 자신감이 떨어지거든요. 그냥 전단지를 주는 거는 잘 줘요. 말씀집을 주는 건 잘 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러나 실질적으로 얘기한다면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 두려움을 떨쳐버리려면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걸 자꾸 연습하면서 자신감을 향상시키고 반복적인 연습을 하게 되면 더욱더 힘이 납니다. 그리고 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더 멋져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옛날에는 실패하고 말았지만은 대응력이 향상되어서 어떤 상황에 부딪혀도 여러분 역할극을 많이 해본 사람은 아, 이게 이런 상황이로구나. 그땐 이렇게 해야지 하고 사람이 이 얘기를 하는데 아, 나 시간 없어요. 바빠요. 시간 없어요. 바빠요 라고 도망가는 사람에게도 어떤 상황극에서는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연습해 본 게 있다면은 그걸 대응하는 거죠. 아, 고맙습니다. 정말 천복 받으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꿈에라도 내 모습이 나타나기를 기대하는 마음을 전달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그런 질문과 거부에 아주 현명하게 깔끔하게 하다 보면 이 사람 꿈에도 나타나죠. 예. 그 다음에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팀 전동 능력이 뜨거워져요. 저는 오늘 이걸 여러분한테 제시하고 이 한국 전체에다 이걸 계속 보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200명 이상 지금 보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걸 갖고 계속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정말 어머님께서 월 1인 전도 하라는 그 말이 그냥 지나가는 바람이 아니고 이것이 나한테 떨어져서 월 1인 전도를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천심원에서 중심명 회원했고 그 많은 조상 회원한 사람이 다 와가지고 나는 아만 했더니 제가 아야 어여 가게하고 누가 연계해서 다 활동해 준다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작업하다 보면은 분명히 팀 전도 능력이 뛰어나게 좋아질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결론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교회에 불러들였으니 교회에 불러들인 팀이 있으니까 얼마나 잘할 겁니까? 지금까지 전도는 혼자 왔기 때문에 박수치고 말았지만은 팀이 또 다른 팀 몇 팀에게 부탁드려서 내가 요번에 새로운 사람이 있을 테니까 그 사람한테 이런 인사해주고 이런 선물도 전해주세요. 그래서 한 팀이 한 명의 VIP가 오면은 여러 팀들이 모여가지고 손을 잡고 기뻐하고 선물도 주면서 함께 움직여서 여러 팀이 한 팀에 대해서 호응을 할 때 그 사람이 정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이걸 꼭 한번 해보십시다. 예, 15,000명이 전부 다 안 하더라도 우리 이곳에 들어와 있는 200명이라도 이 작업을 하면서 이 작업을 하면 큰 기대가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우리는 한마디로 말해서 역할극 후에 한번 토론해 보는 거죠. 상황도 분석해 보고, 그 다음에 전도 전략 평가도 해보고, 그 다음에 피드백한 걸 꼬박꼬박 써서 그 다음에 개선점과 장점을 공유해서 잘 못한 사람들 하고, 만약의 경우에 역할극도 잘 못한 사람이 있으면요, 그분을 바깥에 세워서 다른 분들이 도와주면 됩니다. 안 되는 사람 계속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 안 되는 사람 옆에 다른 사람들이 도와줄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하면은 팀 스피릿, 팀의 역량과 팀의 성령의 힘이 따라 나올 겁니다. 참어머님께서 정말 도와줄 겁니다. 왜? 월 1인 전도라는 게 어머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어머님 말씀대로만 실천하면은 기적이 일어난다고 했으니 당연히 이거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주면서 결론적으로 계속해서 전도 실습을 하고 그 다음에 실천적으로 전도를 나가십시오. 매달 한 번씩 또는 두 번씩 역할극을 연습하시고 정말 거기에 대해서 또 간증도 하시고 주일 설교 때 목사님께서는 그 잘된 분을 내세워가지고 또 간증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다양한 교회 상황에 맞춰서 시골의 농번기 때라든가 또는 농사질 때라든가 또는 도회지에서 자녀 키우는 문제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를 작업하고 경험 많은 식구들의 도움을 받으면은 꾸준히 이렇게 작업하다 보면 교회 전체가 전도하는 기쁨도 나누고 서로 격려하고 우리가 인생에 살아가는 맛도 느낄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천보 가정으로서 제대로 작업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리라고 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천보 교육원을 어머님이 세워주셔가지고 우리한테 큰 힘을 주셨습니다. 천심원의 깊은 기도를 꾸준히 24시간 우리가 그 능력을 연장시킬 수 있는 그런 입장들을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200명의 여러분들만 하더라도 신앙고원 부흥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곧 입궁식이 끝나는데, 입궁식이 끝난 다음에는 지속적으로 어머님은 많은 사람들이 그 궁에 와서 관찰하고 궁에 와서 경배하고 궁에 와서 전도 사이즈를 사인을 하고 그렇게 하기 원하실 겁니다. 이제 천원궁 입궁식이 끝나면요, 모든 식구들은 전부 다 천원궁으로 동원돼 가지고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라든가 믿음의 아들, 딸들을 다 그곳에 모셔와서 거기를 보게끔 하는 그런 전도 프로세스가 나올 겁니다. 이럴 때 우리 천보 교육원에서 공부한 여러분들은 이런 훈련과 역할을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작업을 한다면은 여러분들 정말 43 실생활을 아주 쉽고 가볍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상으로서 여러분들 앞에 이 작업을 하면서 저는 마치는 걸로 하고요. 여러분 이 내용을 상세하게 만든 거를 톡방에 올려드릴 테니까 이거를 여러분 아는 사람한테 다 뿌리십시오. 그리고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신명축 캠프를 하시면서 이 보고해 갖고 무슨 열매가 맺어지냐, 여기에 여러분들이 휘둘리지 마시고 이 보고를 하면서 효정 보고에서 전도 역할극을 한다라고 해서 전도 역할극 컨퍼런스 한번 해보시면 멋집니다. 그래가지고 그것도 연극 드라마처럼 만들어가지고 교회에서 올리는 겁니다. 일요일날 예배를 보는 게 아니고 전도 역할극 드라마. 그래서 우수한 것. 여러분 우리가 어머님 탄신이라든가 이럴 때 보면은 이 연극, 천심원에서 연극 같은 거 얼마나 재밌습니까? 그거 하면은 그게 저절로 설교보다 훨씬 더 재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전도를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렇습니까? 예, 그럼 오늘 정말로 두 번째 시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만드십시오. 팀을 만드십시오. 근데 팀 만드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기 때문에 만들려고 한 거지. 쉬운 건 만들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예, 참 부모님께서도 정말로 쉬워도 되는 걸 그렇게 간절히 원하셨기 때문에 내가 내 사심이 많아서 팀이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만들어졌다 깨지는 것은 저 사람 때문에, 너 때문에 가지고 나 때문에 깨진다고 하는 그 마음을 생각해 보시면서 그 깨어트리게 한 내 사심이 뭔가를 끄집어내서 그놈을 없애버리고 본심의 소리를 들으면서 다시 하나 될 수 있도록 작업하는 이 작업을 계속 하셔야 여러분들이 신앙인이 되고 실천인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상으로 저의 공유를 마치고 여러분과 함께 더불어 꼭 한 주간 동안은 역학을 꼭 해보시고 그 다음에 다음 만났을 때 세 번째 만남을 기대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예, 고맙습니다.